안녕하세요, 장기코입니다. 오늘은 굶지마 실전 압축 엑기스 일 편 가을 보내는 방법입니다. 가장 평화로운 초반 가을은 겨울을 준비해야 되는 생각보다 중요한 계절입니다. 그냥 평화를 즐기면 좋겠지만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 힘든 겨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가을에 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만 요약했는데요. 순서는 실제 플레이 기준으로 순서를 나열했으니 시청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소개한 정착지 고르는 법에서 소개한 것처럼 포탈과 돼지왕, 비팔로는 게임 초반에 중요합니다. 그 때문에 재료를 파밍하면서 돼지왕과 비팔로를 우선적으로 찾아야 하는데, 팁을 드리자면 돼지왕은 일반적으로 돌길의 양끝 중 한 곳에 있습니다. 이중 돼지왕이 없는 곳은 일반 돼지마을입니다. 또한 돌길을 못 찾았더라도 탐사 중에 버치넛 지형을 발견하면 이 지형에는 돼지왕이 있을 확률이 있어서 안에 들어가 돼지왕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돼지왕을 발견하기 전에 버치넛 지형 안에서 글로머 석상을 찾았다면 돼지왕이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뒤를 돌아 다음 지역을 찾아 이동하시면 됩니다. 비팔로 지형은 넓은 지형과 좁은 지형이 있는데 둘 중 어느 곳이든 발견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바나 토탄, 그리고 똥이 있으면 비팔로의 흔적이므로 확인되면 이곳 역시 뒤를 돌아 다음 지역 탐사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자원 파밍을 하다 보면 인벤토리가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pre-building을 해놓으면 좋습니다. 화덕, 캠프파이어, 과학장치 정도만 하시면 되는데, 화덕이나 캠프파이어는 혹시 모를 어둠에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pre-building을 게임 초반에도 꾸준히 해두시면 좋습니다. 과학장치는 밧줄과 창, 삽, 가방 정도는 만들고 부숴서 다시 pre-building 해주시면 됩니다. 풀, 나무, 돌, 금, 부싯돌, 잔가지, 숯은 첫 정착 전 필수로 모아야 하고, 갈대, 씨앗, 거미줄, 돼지가죽, 기어는 정착 이후 모아도 되지만 되도록 정착 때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필요한 양은 위에 표기한 양 이상으로 모아주시면 됩니다. 음식은 보일 때마다 주워서 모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수한 자원들에 대하여 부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기어의 경우 초반에 방어구 없이 기어몹을 잡기 힘들기 때문에 초반에 잡는 것은 비추천드리고, 기어몹이 있는 구역에 기어가 떨어져 있을 때만 구해 오시기 바랍니다. 당장에 무리해서 기어를 구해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숯의 경우는 밤에 뭉쳐있는 나무에 불을 붙여 조명으로 쓰면서 캠프파이어와 횃불을 아끼고, 불이 번지는 동안 안전한 곳에서 추가 자원을 파밍하는 방법으로 숯을 모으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혹시 숯을 모은 이후 계속 불이 번지는 상황이라면 불이 번지는 지역에서 멀리 떨어지는 것으로 대형 화재를 막을 수 있습니다. 거미줄은 거미집을 부숴서 빠르게 구할 수 있는데, 안전을 위해 낮에 잡는 것을 추천하고요. 일 단 거미집은 한 마리씩 뽑아 총 세 마리를 잡고 부숴주시면 되고, 이 단 거미집은 두 마리씩 뽑아 총 여섯 마리를 잡고 거미집을 한 대 치면 병정거미가 나오는데 초반에는 방어구가 없기 때문에 위험해서 함정을 이용해 거미를 제압하고 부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단 거미집은 초반에 건드는 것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돼지가죽은 거미를 잡아다가 나온 괴물고기 네 개를 일반 돼지에게 먹여주고 늑대 돼지로 만들면 확정적으로 돼지가죽과 고기 두 개가 나옵니다. kiting은 돼지의 공격 모션을 보고 피한 뒤 안전하게 한 방 또는 두 방 때리고 빠지고 공격 모션 보고 한 방 두 방 때리고 반복입니다. 하지만 뉴비라면 초반에 방어구 없이 잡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부활제단에 있는 돼지 머리를 망치로 부숴서 돼지 꼬리를 수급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착은 칠 일 이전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이보다 늦으면 너무 일정이 빠듯해지기 때문에 칠 일 이전에는 정착을 시작해야 됩니다. 첫 정착 필수 구조물은 화덕, 연금기계, 냄비 네 개, 피뢰침, 건조대이며 냉장고, 새덫, 새장은 재료를 못 구했다면 이후 파밍 때 구해와야 합니다. 정착지를 만들 때는 여름을 고려해 얼음 분사기 범위 안에 화덕 이외의 구조물을 넣어주어야 합니다. 범위는 토탄 기준으로 영상에 보이는 크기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배치는 자유롭게 하되 중앙에 얼음 분사기 위치를 고려해야 하니 중앙은 비워두는 형식으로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금기계를 통해 방어 장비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돼지가죽을 구했다면 풋볼 헬멧을 만들어 주시고 못 구했다면 나무 갑옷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칠 일 이전에 정착하고 방어구까지 만드는 이유가 있는데 팔 일 근처부터 첫 하운드이기 때문입니다. 하운드가 왔을 때 방어구까지 입었다면 만피 기준으로 어, 맞다이 해도 처리가 되고 비팔로나 돼지집이 근처에 있다면 그곳에서 어그로를 풀어 싸우시면 편하지만 개인적으로 시간이 너무 없으니 방어구를 끼고 몇 대 맞더라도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첫 하운드 이후 하운드 이빨은 정착지에서 살짝 먼 곳에 캠프파이어와 함께 이빨덧으로 만들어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하운드 웨이브마다 이빨덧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착지가 생겼으니 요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추천 음식은 미트볼이고 고기 한 개와 잔가지, 고기류를 제외한 세 개의 재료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레시피에 예를 들면 괴물고기 한 개, 베리 세 개입니다. 그리고 괴물고기 두 개 이상 넣으면 괴물고기 라자냐가 되기 때문에 웨버가 아닌 이상 주의해야 합니다. 이후 멀리 탐사할 때 음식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준비를 하고 움직이면 됩니다.
이 차 파밍을 시작하는데 우선 동굴에서 구군을 구한 뒤 거주지에 다시 돌아오면 랜턴을 만들어 줍시다. 기본 자원과 위에 건설하지 못한 시설 자원의 파밍, 농장 준비를 위해 솔방울, 풀, 잔가지, 베리 묘목을 적당히 열 개 이상 모아줍시다. 그리고 괴물고기 네 개를 거미 사냥으로 얻거나 거주지에 남는 것을 챙겨서 근처 돼지에게 괴물고기 네 개를 먹이고 구군을 먹여서 똥으로 만들어주는데, 사용할 구군 여섯, 일곱 개를 제외하고 모두 바닥에 두면 늑대돼지가 우선적으로 구군에 달려들어 똥을 만들어줍니다. 이후 늑대돼지를 잡고 나온 돼지꼬리와 고기 두 개는 햄빠따로 만들어 창 대신 무기로 사용해 줍시다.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지는 무기지만 그래도 창보다는 강하기도 하기 때문에 만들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십 일 근처에는 돼지왕 근처에서 너무 멀리 있지 말고 십일 일 근처에는 돼지왕 근처에서 파밍을 해주시는데, 이유는 글로머 때문입니다. 글로머는 근접해 있으면 정신력이 오르고 글로머가 주기적으로 배출하는 똥은 거름이나 연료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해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가지고 온 잔가지, 풀, 베리의 묘목들은 땅에 심어주시는데 얼음 분사기 범위 안에 들어갈 위치에 심어주시면 됩니다. 주의해야 할 건 풀의 경우 풀 도마뱀으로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울타리를 쳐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름으로 준비한 똥을 써주시면 농장 준비는 끝입니다. 이후 탐사와 파밍을 하다가 십칠 일 근처쯤에 비팔로 지역에 가서 비팔로 털을 구해 비팔로 털 여덟 개, 비팔로 뿔 한 개를 모으고 비팔로 모자를 만들거나 비팔로 털 네 개, 거미줄 네 개로 겨울 모자를 만들고 정 시간이 부족하면 토끼 두 마리, 잔가지 하나로 토끼 귀마개를 만들어 줍시다. 나온 고기들은 육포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kiting은 안전하게 네 대에서 다섯 대 때리고 피하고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온석을 만들어주면 겨울 준비 아이템은 끝입니다. 맥터스크 캠프는 주변에 월석 제단이 있어 혹시나 월석 제단을 찾으셨다면 근처 잔디 토탄이 있는 구역에 캠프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사바나 지역이나 작은 모자이크 지역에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맥터스크 캠프를 찾았다면 영상에 보이는 정도 수준의 거리에 캠프파이어를 설치해주고 보온장비와 나무 갑옷을 챙겨서 겨울이 오기 직전에 대기해줍시다. 만약 맥터스크 집 앞이나 너무 가까운 곳에 대기를 하면 집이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멀리서 대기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가을을 이렇게 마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굶지마 가을 보내는 방법이었습니다. 겨울까지 한 번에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할 이야기가 많아서 계절별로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어, 중요한 포인트를 남겼는데도 영상이 꽤 길어졌습니다. 어쨌든 캐릭터마다 운영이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최대한 모든 캐릭터의 생존에 기본적인 내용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이 방법 그대로 따라하셔도 무방하고, 개성이 유별난 캐릭터들이라도 소개한 내용이 워낙 기본들이라 약간은 다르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럼 다음 겨울 보내는 엑기스 영상도 많은 시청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